JR입니다. 오늘 좀 일찍 찾아왔어요. 저번에 제가 브이라이브를 하면서 파맛을 먹어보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오늘 먹어보려고 합니다. 무슨 맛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파맛도 있고요. 여기 초코맛도 있고 오늘 이거 먹으면서 하려고 합니다. 많은 러브분들이 일단은 열어볼게요. 나 생각보다 괜찮은데? 구수한데요? 차라리 라면에 넣어 먹으라고요? 아, 파를 파니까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먹어볼게요. 이런 맛이구나. 제가 시리얼을 잘 먹는 편은 아닌데 좋아는 합니다. 표정에서 진실을 말한다고요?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바로 먹으면 돼요 그냥? 우유를 넣으면 안 된다고요? 바로 넣으면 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 이게 이렇게 금방 우러난다고? <clears throat> 잠시만요. 그래도 오늘 먹기로 했으니까 먹어볼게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은데? 씹으면 씹을수록 괜찮네요.
처음 들어갈 때 그 향이 좀 강하게 느껴져가지고. 그런데 괜찮은데요? 약간 단맛도 있고 파의 그 단맛을 굉장히 잘 살렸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제가 입맛을 잃었다고요? 초코도 한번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저 조금 내가 못 먹으면 어쩌나 했는데 괜찮은데? 초코. 아, 이거 맛있다고요? 어우, 좋아. 이건 좀 우러나야 돼. 근데 그 국물에 우유에 초코가 좀 배야 됩니다. 양이 다르다고요? 아니에요. 이거는 봐봐요. 알이 조그맣고 이거는 알이 크잖아요. 아, 우유의 양이 다르다고요? 그렇지 않은데? 이거는 제가 좀 먹어서 그렇고 이거는 아직 안 먹어가지고 그렇고. 맛있다. 이거는 근데 누구나 아는 맛입니다. 아니, 제 핸드폰 아니에요. 모니터용으로 받았어요. 그렇네. 화면에서 우유의 양이 되게 차이 나네. 시리얼 바삭한 게 좋아요? 눅눅한 게 좋아요? 저는 눅눅한 거보다 바삭한 거 좋아합니다. 점심은 그거 먹었어요. 감자탕? 밥 말아 먹었습니다. 감자탕에. 아, 초코 시리얼 안에 하트를 찾아달라고요? 여기 있는데? 하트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거의 하트 밭입니다. 아, 오늘 뉴키 나오는군요. 나랑 민기인가? 민기 얘기해도 되나? 아, 알죠? 같이 하는 거? <laughs> 아, 뭐든 다 스포 같아서 얘기를 못 하겠네요. 민기랑 재밌게 뉴키 하면서 힐링을 했습니다. 맛있네요. 둘 다 저는 맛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하고 약간 일상의 맛에 질리신 분들은 먹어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파맛이요? 진짜 파맛이에요. 파의 그 달달함과 향을 굉장히 잘 살리신 것 같아요. 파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간식으로 그냥 우유 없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어달라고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저 파 좋아합니다. 네, 파 좋아하고 양파도 좋아하고 마늘도 좋아해요. 생일 축하해요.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그때 얘기했던 먹어보고 말씀해드릴게요를 지키러 왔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먹으러 왔어요, 사실. 아, 위플레이도 이제 막방 했는데 막방을 부모님이랑 같이 봤거든요. 부모님도 굉장히 아쉬워하셨고 너무 재밌게 시청을 하셨다고 하셔서 부모님도 뭔가 뿌듯하면서 저도 굉장히 힐링을 하면서 촬영을 했던 프로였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하면서 촬영을 했었어요. 가는 날을. 재미있었습니다. 아, 다친 거는 지금은 괜찮아요. 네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파맛에서 설탕 넣어 먹으면 맛있다고요? 지금은 완전히 나았습니다. 괜찮아요. 오리진스도 화보 촬영했다며? 맞습니다. 오리진스도 찍었어요. 이번에 새롭게 오리진스와 콜라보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촬영도 하고 오고 메가버섯도 받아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맨몸스 기대 중이에요. <laughs> 그렇게 기대할 정도는 아닌데, 기대할 정도는 아니지만, 아니 많은 분들이 같이 찍었나요? 했는데 같이 안 찍었어요. 같이 찍지 않고 저는 오리진스와 이제 함께 했습니다. 언박싱에서 노래 불렀어요. 맞아요. 이제 배꼽 언박싱이 공개가 됐었는데 거기서 노래를 조금 더 해봤어요. 이번 주에는 저의 언박싱이 또 공개가 되잖아요. 네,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오리진스 그 통이 굉장히 귀엽게 나와가지고 다 쓰고 좀 간직하려고 합니다. 눈 가리는 곡은 무슨 곡이에요? 뉴이스트 곡입니다. 뉴이스트의 곡이고요. <laughs> 더 이상 얘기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저도 그거는 준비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준비를 한 무대예요. 새로운 느낌으로 보여드리는 거라. 스포를 조금만 더 <laughs> 네, 생각을 하면서 해볼게요. 누구랑 듀엣을 했을까요? 다 아직 공개가 안 됐군요. 비밀입니다. <laughs> 곧 만날 수 있잖아요. 4일 남았네요. 오늘 수요일이니까 목, 금, 토, 일. 네, 4일 남았네요. 멤버들에게 추천한다면 저는 파맛이요. 굉장히 신선합니다. 제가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라서, 또 관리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이런 탄수화물 쪽을 안 먹으면 힘들잖아요. 파맛, 건강과 탄수화물이 좀 들어있는 이 파맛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론 형 좋아할 것 같은데요. 아론 형 좋아할 것 같아요. 러브들에게 추천한다면 파맛이요. 왜냐면 한 번쯤은 드셔보셨으면 해요. 그리고 저와 이제 같은 맛을 느껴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파맛 먹어보셨으면 합니다. 아니 뭐 혼자 당하기 싫다가 아니라 혼자 드셔보셨으면 하는데. <laughs> 오빠 염색했나요? 저 이 질문만 32번째 쓰고 있어요. 대답 좀 해주세요. 예, 염색은 했는데요. 비밀입니다. 무슨 색인지는 잘 안 보이죠? 무슨 색인지까지는 비밀이에요. 32번째 썼다고 해가지고 안 읽을 수가 없었어. 뭐 여러 가지 색깔들이 나오고 있지만 오늘 뭐예요? 오늘 파맛 먹어요. 초코맛도 먹고요. 이거 먹고 끝이에요 오늘은. 근데 지금 아직 그 일하시는 시간대잖아요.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드라이브는 다 찍었잖아, 그치? 네, 다 찍었습니다. 예전에 다 찍었어요. 예전에? 좀 됐습니다. 아, 위플레이 때 고래 가방 안에 뭐 있었냐고요? 그 아이템이랑 지도랑 여러 가지 있었어요. 아, 원래는 저희가 그 좀 늦게 보통 VA 라이브를 하는데 오늘은 이 파맛첵스의 맛을, 이 시리얼의 맛을 빨리 느끼고 싶은 마음에 일찍 찾아왔어요. 생일 축하해요. 오늘도 <laughs> 하우스했니? 오늘 했죠. 오늘 좀 하고. 아, 왜 그만 먹냐고요? <laughs> 밥을 먹고 와서 배부릅니다. 맞아요. 요즘에 하늘이 굉장히 예쁜 더라고요. 아, 파맛첵스를, 파마 시리얼을 로켓 배송시키셨다고. 두고두고 먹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초코우유에 먹어도 맛있겠다. 그치? 초코우유는 아닐라나요? 요새 무슨 음식이 제일 끌려? 요즘에는 조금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찾아 먹고 있어요. 한동안 좀 자극적인 걸 많이 먹어가지고. 로켓 배송 시키신 분 초코우유에 한번 드셔보시고 올려주세요, 위버스에. 어제 위버스 누가 해킹했니? 아니요, 해킹한 게 아니라 저희 미션 중이었어요. 그거는 이제 또 추후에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공개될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추석 때 뭐 할 거예요? 아, 잘 모르겠네요. 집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일할 수도 있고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번 주 주말 정도 되면은 알 것 같아요. 한복 입은 뉴이스트 보고 싶어요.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뉴심당 이제 안 해요? 아니요, 이제 뉴심당 해야죠. 또 무슨 음식을 먹을지 고민하고 있고 또 오픈 날짜를 또 정해야 되잖아요. 제가 또 사람 많이 찾아오는 날짜로 정해야 돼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종현아, 나 아룬 형인데 우리 컴백 날짜가 언제더라? 나도 잘 모르는데. 나도 잘 몰라요. 케찹은 좋아하는 토마토 hater. <laughs> 아, 왜 케찹은 좋아합니다. 케찹은 좋아해요. 아, 이분 너무 웃긴데. 종현아, 나 동호인데 재녹음하기로 한 곡이 뭐였더라? <laughs> 같은 분이시죠? 같은 러브죠? 아, 너무 웃긴데. 재녹음하기로 한 곡이 뭐였더라? <laughs> 아직 녹음한 곡이 한 곡도 없는데 재녹음을 할 수가 없어요. 다음 리뷰 먹방은 뭐죠? 다음에는 먹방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제 파맛첵스를 먹어보고 싶어, 아, 파마 시리얼을 먹어보고 싶어서 온 거기 때문에 <laughs> 재미 들리셨나봐. 종현아, 나 범주형인데 우리 녹음 언제더라? <laughs> 오늘 정해보자고요. 다음에 무슨 브이라이브 할지요? 다음에는 ASMR이요? 괜찮네요. ASMR. 쿠킹 V에 댄스 커버, 반말 V에 뭐 여러가지 원하시는 게 있네요. 감사합니다. 여러가지 많이 추천해 주시는데 오늘 파마 시리얼과 초코 시리얼 함께 먹어봤는데 색달랐어요. 굉장히 처음 느껴보는 맛이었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7시에 뉴키 또 공개가 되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언박싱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리진스와 함께 촬영한 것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또 굉장히 잘 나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포토카드도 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러브분들과 함께 <laughs> 네, 러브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행복했고 파맛 그리고 초코맛 저는 둘 다 좋습니다. 러브분들한테 추천하자면 파맛 한번 드셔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안녕! 7시에 만나요. 생방은 아니지만 안녕!